이제 마지막 방금 이제 풀스윙까지 넘어왔습니다.
네.
스톱.
제 회원님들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이거 못할 것 같아요.
절대 못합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밴드를 푸셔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방금 이제 풀스윙까지 넘어왔습니다.
네.
얘를 잡고 이제는 풀스윙까지 넘어왔을 때 밸런스를 딱 잡으셔야 돼요.
네.
무릎 흔들립니다. 준비 시작. 스톱. 둘, 셋. 오케이, 좋아요. 두 번 더. 시작. 스톱. 둘, 셋. 좋아요. 마지막. 스톱. 둘. 이렇게 밸런스를 잡을 때 여기 수많은 근육들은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일을 하겠죠.
그렇죠.
각각 적정한 정도만. 네.
이걸 하면서 느낀 건 제 회원님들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이거 못할 것 같아요.
절대 못합니다.
<laughs> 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움직임이 학습이 안 돼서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 저도 물론 이 과정을 겪었지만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 골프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네.
연습을 많이 하는데 움직임을 알고 해야 돼요. 알고.
네.
근데 그걸 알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하듯이 하는 방법도 있고요. 실제적으로 액션을 취해봐야 돼요. 힘을 써봐야 돼요. 내가 공을 저기로 던질 건데 개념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직접 던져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던지면 공이 절로 안 날아가요. 네. 그럼 자꾸 이렇게 던지다 보면은 가장 이상적인 포인트가 나오거든요. 그럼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제. 네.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이 연습 포인트들을 잡아주고 그거를 실제적으로 몸에 입혀서 필드로 보내는 이 모든 과정을 다 운동을 시키는 게 골프 트레이닝에서의 핵심입니다.
네.
그냥 스쿼트에서 다리 근력 키우고 데드리프트 물론 중요한데 그건 베이스, 기본적인 내용이고 그걸 바탕으로 깔아놓고 이런 조금 더 특이적인 요소들을 집어넣어서 트레이닝을 해줘야지 실제 현장에서 안 다치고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고, 네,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운동들을 오늘은 조금 맛보기로 보여드렸지만 이런 운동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것들을 좀 차근차근 하나씩 한번 배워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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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밴드를 푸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이 간단하게 한 동작 3가지 정도 해봤는데 이걸 하면서 느끼는 점은 참 아마추어들도 정말 중요하다는 게 좀 느껴져요. 왜냐면 이런 동작들이 좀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좀 많을 거고, 근데 그 능력이 없는데 내가 좋은 동작을, 골프 스윙에서의 좋은 동작을 가지려고 하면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트레이닝을 통해서 또 내가 잘 몸에서 저항할 수 있고 버텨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느낀 것 같아요. 네.
뭐 다양한 운동들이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그 종목별로의 특징이 있을 거예요. 그런 동작에서의 내용들을 먼저 분석을 하시고 필요한 요소들을 빨리 체크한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운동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실제 스윙을 할 때 도움이 되고 라는 생각에서 제가 한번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같이 뭔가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할 때 왼발은 나가야 됩니다. 네, 그리고 다운스윙을 할 때 바로 와줘야 돼요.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이러면 이제 저희가 저항을 추가를 해보는 거예요. 자, 들어 하나, 둘, 둘. 근데 잘하시는데 하나, 빠르게 회전하셔야 돼요. 둘, 셋, 회전이 빠르게. 그렇죠. 맞습니다. 회전이 나와야 돼요. 네. 그렇지. 셋, 넷.